지난 시간에 이어 명일방주의 폐급 직군들을 알아보죠. 캐스터입니다. 평타로 마디를 넣을 수 있는 포지션이죠. 스플래시 캐스터, 통칭 고아술. 코스트는 비싸게 처먹는 주제에 유일한 장점이 광역 마딜 넣기인 고아원이 따로 없는 직군입니다. 옛날이야 마딜이 심각하게 부족한 환경이라 쓸만하단 소리를 들었지. 우리는 어째서 개나 소나 적폐 소리 듣던 명일방주 초창기에도 모스티마가 평생 들을 욕을 다 처먹었는지 그 이유를 고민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팔이 짧거나 코스트가 비싼 점은 일부 폐급 직군들도 마찬가지니 그렇다 쳐도 나무늘보를 통으로 삶아먹은 듯한 이 족같은 공격 속도는 명일방주의 모든 직군을 통틀어 최하위권에 속하며 이후 모스티마의 뒤를 잇겠다고 나온 차세대 광술이라는 년은 저자이 출산쇼나 하고 자빠졌죠. 가장 최근에 나온 육성 광술인 마르실의 경우 그나마 쓸만하단 평을 받고는 있지만 솔직히 광술 쓸 바에 bottom으로 무지성 떼걸룩 투척이나 하는 게 훨씬 싸게 먹힙니다. 블래스트 캐스터, 매우 극단적인 공격 범위를 가지며 범용성이 좆박은 대신 소위 말하는 이프각에 한해 미친 화력을 보여주는 직군 인 줄 알았으나 인플레가 진행된 현 시점에서는 빈말로도 화력이 좋다고는 할 수 없으며 소녀가장인 이프리트마저 디버프 싸기로 전락한 마당에 저성 블래스트 캐스터들이 쓰일 일은 사실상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체인 캐스터, 여러 적에게 마디를 넣을 수 있는 직군. 광술과 포지션이 겹치는 만큼 개지랄난 코스트 짧은 사거리까지 단점마저 광술과 닮았죠. 대충 짐작하셨겠지만 광술과 비슷한 이유로 안 쓰는 직군이니 고아술 MK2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미스틱 캐스터, 정예 보스몹을 잘 잡는 직군이지만 그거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는 그냥 개 병신 직군의 표본. 유일한 장점마저 편의성, 범용성 이슈로 인해 사실상 사장된 직군이 되었으며 유일한 육성인 에베놀츠는 명방 최초로 모듈을 3개나 받았음에도 수많은 폐급 오퍼들과 병신 티어 수문장 직위 쟁탈전을 벌이는 병신 중에 상병신이 따로 없습니다. 보스몹을 잡을 거면 위슝작, 신시아, 하다못해 같은 캐스터인 로고스를 쓰지 뭐하러 미스틱 캐스터를 씁니까? 다음은 메딕입니다. 유독 직군의 추가가 적은 포지션인지라 인플레의 영향을 덜 받기도 하고 모든 직군이 설계에 큰 하자가 없어서 이례적으로 패스하겠습니다. 서포터입니다. 소환사. 설계부터가 딜레마 그 자체인 직군. 소환물은 배치수를 먹기 때문에 소환물의 체급이 과할 경우 밸런스가 심각하게 무너질 수 있고 그렇다고 체급을 죽이면 배치수 여러 개를 소모해야 간신히 사람 흉내를 낼 수 있는 병신이 되어버리죠. 쉐이롱라 한정 신 이상의 성능을 보이는 라이디언을 제외하면 필연적으로 체급이 곱창날 수밖에 없는 그런 직군입니다. 음유시인. 전투 능력이 거의 없다시피 한 직군. 대신 공격 범위 내 아군에게 버프를 부여. 허나 결국 버퍼의 한계를 넘지 못해 버퍼의 도움 없이도 미쳐 날뛰는 적폐들보다 우선순위가 떨어지는 안습한 직군입니다.
비호자. 이론상 딜도 넣고 힐도 가능한 만능 직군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그냥 둘 다 애매한 직군입니다. 가호 효과가 있긴 해도 대부분 조건부고 조건부 가호가 아닌 이격 사일런스마저 빅룰이 나락을 기는 마당에 굳이 메딕을 두고 비호자를 쓸 이유는 없으며 딜량도 정말 처참한 수준이니 곧 한섭에 출시될 하루카를 제외하면 싹 다 유기해도 무방합니다. 기능공. 일단 이 직군은 버퍼에 가깝습니다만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선 코스트를 소모해 장치를 배치해야 하죠. 문제는 고작 버퍼 따위한테 자원을 투자해야 한다는 사실이 영 안 입고 온 것은 둘째치고 이 직군도 결국 버퍼의 한계를 넘지 못해 아무리 잘 쳐줘도 할배들의 장난감 정도의 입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페셜리스트입니다. 기인, 신시아를 제외하면 전부 버퍼 계열이며 유의미한 버프를 주는 것과 별개로 큰 demerit를 달고 있다 보니 대부분의 상황에서 좋은 소리는 못 듣는 비주류 픽입니다. 거기에 힐러를 반드시 붙여줘야 하는 기인 본체의 demerit도 있다 보니 기인을 약팔이가 아닌 실전에서 활용하기 위해선 힐러, 기인, 딜러를 전부 뭉쳐서 배치해야 하는 개 병신 같은 상황이 벌어지며 규격 외의 성능을 가진 신시아를 제외하면 싹 다 예능용 픽에 그칩니다. 상인. 배치하면 상시로 코스트를 빨아가고 수동 퇴각 시 배치 코스트도 안 돌려주는 양심 좆터진 사기꾼 새끼들입니다. 스킬들의 초동이 대체로 빠르긴 해도 직군의 특성상 중후반에 배치하는 경우가 많아 막상 초동이 빠른 게 큰 장점이 되지 못하며 뱅가드와 같이 쓴다면 코스트 감소를 어찌저찌 커버 가능하지만 이 파멸적인 페널티를 감수하고 상인을 굳이 쓸 만큼의 체급이 나오진 않으며 인플레가 진행된 현 시점에선 페널티 하나 없이 사기를 치는 게 디폴트가 된 관계로 추후 롱라 모듈이 나올 수아이어를 빼면 돈은 존나게 빨아가는 주제에 밥값 하나 제대로 못하는 더럽고 불쌍한 놈들 천지입니다. 상인은 무슨 아주 상 그지 새끼가 따로 없군요. 이상으로 명일방주의 모든 포지션의 폐급 직군들을 알아봤습니다. 다음엔 6주년 공식방송 요약으로 찾아올 테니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리베데르치.